여러분 안녕하세요, 꼰대입니다. 오늘 깨지 해볼 건데 제가 희귀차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다 뭐 희귀차체 같은 거 봤는데 파워가 이십? 이 오성짜리 서퍼가 파워가 이십이에요. 다른 애들은 뭐 이렇게 구 아니면 이렇게 십사 어, 이렇게 되는데 얘만 혼자만 이렇게 이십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십짜리 희귀차체 서퍼를 조립해봅시다. 어, 야, 잠깐만. 얘네들이 파워가 높다 보니까 배속 십오가 되었어. <laughs> 배속 십오가 되어서 어니나? 오짜리 있다, 잠깐만. 아, 그러면 움직이게 하려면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굴러 갈 수 있지 않을까? 가보죠. 너무 천천히 간대? 너무 천천히 가는데? 야, 너무 천천히 가잖아. 너무 천천히 가는데요, 여러분? 왜 이거? 안 좋잖아. 안 좋은데? 너무 천천히 가잖아. 야, 이거. 얘를 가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엄청 많이 떨어졌다.
어, 뭐, 오, 오날에 오, 오단에 일사. 하, 아니, 진짜. 나는 백을 볼 수가 없어. 응? 이렇게 하면, 오케이, 이제 좀 빨리 가요. 일단 제 원래 차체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 조직 전투 한번 해봅시다. 저 희귀 차체여가지고. 자, 가자. 얘는 그냥 제가 원래 쓰는 조합으로 그냥 이겨버리죠. 얘가 문제인데 얘는 더블 로켓이니까, 아니 더블 로켓이 블레이드 조합이니까 더블 로켓이어야지. 더블 로켓. 야, 너 끝났다. 너 끝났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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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버텨! 버텨, 서퍼! 아, 아. 잘 가. 얘는 뭐야? 어, 뭐야? 군사 나왔네? 뭐지? 어? 저기 군사 나왔어요, 군사! 근데 버려진 근접무기 전기톱이에요, 하필이면. 뭐야, 이건? 전기톱이야, 하필. 전기톱이야. 전기톱. <laughs> 아, 전기톱이네? 왜 이렇게 강해, 얘? 나의 전설 차체를 이길 수 있을까? 잘 가. 오케이! 이렇게 착지되면 완전 좋죠. 얘는 뭐야?
또 이렇게 처치되었죠? 자, 잘 가, 잘 가, 잘 가. 어, 뭐야? 뭐야, 이거? 저기요? 가자. 이렇게 되고, 오, 군사차체 있네? 오, 군사차체, 군사차체 있다고 한, 이 금속차체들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군사차체 있다고 금속차체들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일단 서퍼 쳤네. 일단 서퍼, 일단 서퍼 아웃. 가자! 으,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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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일단 못 잡을 것 같고요. 반피 남았죠? 아니, 엉, 피 백삼십이 남았죠? 꽝. 전설의, 전설의 스펙, 아, 몰라. 어, 이제는 십에 있는 상대가 나와요. 군사에 있는 상대들. 어, 근데 프레스티지가 아니네. 나는 프레스티지라 이런 멋진 미니건 있고 멋진 블레, 블레이, 아니, 블레이드래. 더블 로켓이 있고, 음, 이런데 너는 프레스티지가 아니네. 그 다음에 블레이드를 안 끼고 왔네. 응? 얘는 이걸로 보내줘야겠다. 얘 뭐야? 자, 가자. 오! 또 군사가 나왔어. 오, 십일에 있네. 오, 그리고 내가 칠까지 왔네? 좋아. 얘는 피가 너무 많아서, 얘는 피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뭐야? 쟤 피 다 달았는데? 왜 안 죽냐? 뭐지?
얘는 전기톱이 안 닿을 것 같죠? 어허. 아, 뭐야. 아, 얘. 아, 얘 설마. 아, 얘, 그. 아, 뭐야. 아, 몰라. 전기톱, 아니, 전기톱이. 블레이드라 그냥 바로 되긴 하지만. 아! 안 돼! 아이, 광고는 또 뭐야. 아, 칠에서 이렇게 될 순 없는데. 안 돼, 칠에서 이렇게 허무하게 될 수는 없다. 이 서퍼를, 오늘 이 서퍼가 주인공이니까 이 서퍼를, 응, 해줘야겠어. 바퀴도 교체하고, 전기톱 필요 없다. 전기톱 넌 필요 없다. 좋아. 빠세! 다음에 너는 주인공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아, 얜 최대 레벨 달성했구나. 미안. 주인공이 아니긴 하지만 넌 그래도 업그레이드 해주면 가, 강해지니까 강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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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도 조금 올려주면 될 것 같은데? 스티커 팔아버리고. 많이 다 들어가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진짜 많이 든다. 폭격로 스누피도 팔아버리고. 야, 이렇게 한번 갑자기. 어, 잠, 이거 아닌데? 여러분, 어떡해요? 저 망했어요. 어, 이게 뭐야.
일단 제가, 제가 생각한 건 얘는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이길 수는 없, 에. 좋았어. 전기도 맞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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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고개? 어, 뭐야? 저기요! 광고 스킵 좀요! 나 다운로드 안 할 건데? 야, 이거. 칠 레벨. 팔 상대는, 오, 샷건이 있네? 일단, 다 때리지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폭격용 스니키가 많이 때려주니까. 오케이! 헐. 한 명 잡는데 뭔 저렇게 피가 많이 까지니? 아, 레이저에. 아, 뭐야! 아, 왜 갑자기 올라가? 아니, 갑자기 잘 때리다가 올라가, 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주부가 돈이 어딨어?
아니, 갑자기. 아니, 왜 올라가, 갑자기. 오케이, 레이저. 아니, 갑자기 왜 올라가는 거야? 응. 아니, 갑자기 왜 올라가지, 이게? 다다다다다다. 좋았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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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 다음에 이거 없애고. <laughs> 그 다음에 리프터 상대 이거 버리자. 아하, 왜 저러는 거야? 아, 저기요! 아이, 광고 스킵도! 아, 나! 광고 스킵 안 되네? 아, 진짜. 아, 맞다. 왜 보라는 거야, 진짜 광고. 왜 보라. 아무튼 오늘 주인공 그 서퍼리 그 희귀차제 서퍼 얘. 얘 너무 약해. 왜 이렇게 약하네. 어, 뭐야? 얘 이 등 그림자 얘 그거 했나 본데, 프레스티지? 그래도 여기까지 왔, 얘 이 등 했나 본데? 와! 축하합니다, 개인자님. 네. 기본으로 이기죠? 이겨, 이겨, 이겨. 그래, 그래. 리펄스에 튕겨버리면서 이렇게 리펄스에 튕겨. 그렇게 하면 리펄스에 튕겨.
아, 너무 강해, 얘! 저기요! 아! 희귀차체 서퍼 왜 이렇게 약하네? 어? 아, 놔. 아, 놔! 아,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나가기 버튼 왜 나가기가 안 돼? 엄청 약한데? 여러분, 야, 여러분, 이 희귀차체 서퍼 그냥 어, 조직 전투용으로 쓸게요. 그냥 그냥 제가 원래 쓰던 이 조합으로 가게. 그냥 이 서퍼는 그냥 조직 전투용으로 쓸게요. 여러분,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안녕. 아, 그, 아 그리고 알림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알림 버튼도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